죽는 날이 출생하는 날보다 낫다는 말은 이렇게 교훈받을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삶을 원한다면 죽음 뒤의 세상을 준비하라는 뜻이에요. 죽는 날이 낫다고 했으니까. 여러분, 죽음 뒤의 것을 준비하십시오. 죽음 뒤의 세상을 위해 사세요. 그것이 더 나은 삶을 위해 사는 거예요. 제발 안 죽을 것처럼 살지 마세요. 제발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지 말라고. 그냥 이 세상으로 살고 끝날 것처럼 살지 말고 죽음 뒤의 세상, 죽음 다음의 세상을 위해 살아야 해요. 그것이 더 나은 삶을 사는 방법입니다. 전도서 칠 장 이 절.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가 이것에 유심하리로다. 세 번째, 더 나은 삶이 어떤 겁니까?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더 낫습니다. 왜요? 그 뒤에 이유가 나오죠? 모든 사람의 결국이 이와 같이 됨이라. 여러분, 정신없이 잘 먹고 잘 사는 데 관심 두고 살다가 어느 날 친구가 죽였, 죽었대요. 저도 제 친구 몇 명이 먼저 갔습니다. 친구 부모 상 치를 때 조문 갈 때보다 친구 영정사진 앞에서 기도를 하는데 정말 그 마음을 뭐라고 설명할 길이 없어요. 슬프고 무겁고 안타깝고 아깝고. 사람은 초상집에 가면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아요. 나도 죽겠구나. 잔치집에서는 잘 살 생각만 하잖아요. 근데 초상집에 딱 가는 순간 한 가지 사실을 인정하게 됩니다. 나도 죽겠구나. 거기서 더 지혜로운 사람은 죽음 뒤의 일을 생각하게 돼 있어요. 어떤 모습으로 죽을지를 고민하게 돼 있습니다. 더 나은 삶을 살기 원하십니까? 웰빙보다 웰다잉에 관심을 가지십시오. 이 땅에서 잘 사는 것보다 잘 죽는 데 관심을 가지세요. 후회 없이 죽는 데 관심을 가지세요. 떳떳하게 죽는 데 관심을 가지세요. 그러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초상집에 가면 반성되잖아요. 저도 대학 다닐 때 심란하고 힘들면 공동묘지 갔습니다. 공동묘지 가서 비문을 읽어보세요. 비문을 읽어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고민, 돈이 없어서 힘든 거, 학비 못 돼서 힘든 거, 가족 때문에 고통스러운 거 아무 문제 아닙니다. 죽은 자들 앞에서는 내가 아는 고민은 죄송합니다, 사치스러운 고민이에요.
사치스러운 고민이라고. 뭐 부부 갈등 때문에 막 죽고 싶고 헤어지고 싶고, 죽은 자 앞에 서 보십시오. 사치스러운 고민입니다. 살아있으니 그 고민하는 거잖아요. 살아있다면 답도 있는 거라고. 풀 수도 있다고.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잘 사는 방법이에요. 더 나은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전도서 칠 장 사 절 보시죠. 칠 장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자의 마음은 연락하는 집에 있느니라. 초상집에 가면 지혜로워진다, 그 말이잖아요. 여러분, 초상집에 가는 자마다 철학자가 된다, 이런 서양 격언이 있어요. 초상집에 가는 자마다 철학자가 되는 겁니다. 왜요? 삶의 본질을 그때야 고민하는 거야. 참 인생 허망하다. 초상집 가기 전에 잔치집에 갈 땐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무엇을 입고 파티에 갈까, 어? 구두는 뭘 신을까, 엄청 고민하죠. 또 미장원 가서 막 몇 시간 또 머리를 뽑고, 세탁소 가서 또 제일 좋은 옷 고쳐 입고, 그리고 가서 뭘 먹을까 뭘 마실까를 고민해요. 그런데 초상집에 가면 허망하다. 야, 사람이 왜 살까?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나도 언젠간 죽을 텐데 내가 이렇게 아웅다웅하고 사는 게 맞나? 꼭 이렇게까지 힘들게 아둥바둥 살 필요 있어? 철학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초상집에 자주 가십시오. 그것을 별세 신앙이라고 그래요. 별세 신앙. 세상과 이별한 날이 있음을 기억하고 사는 거예요. 별세 신앙. 나도 언젠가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산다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초상집에 가는 것이 더 낫다는 말은 형제자매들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더 나은 삶을 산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초상집 형제자매들이 초상을, 초상이 나잖아요. 가족상이 나잖아요. 꼭 가셔야 합니다. 멀어도 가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형제자매들이 조문오고 교회장으로 치르는 과정을 보면서 마음이 열리고 구원받는 그런 사람들을 엄청 많이 봤거든요.
형제자매들이 아파할 때 함께 나눠주세요. 그것이 더 나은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사 절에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여러분, 진짜 잘한 일이 뭔지 아세요? 우리가 진짜 잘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형제자매들의 고난에 동참하는 거예요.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그들과 같이 아파해 주는 거예요. 같이 울어주는 거예요. 그거 진짜 잘한 겁니다. 왜요? 나도 위로받을 거거든. 형제자매들의 아픔을 알아주는 사람은 내가 아플 때 하나님이 알아줘요. 형제자매의 고난 중에 있는 형제자매를 위로한 사람은 내가 고난받을 때 주님이 위로자가 돼주셔요. 잘한 거잖아요. 여러분, 유대인의 최고 선행이 뭔지 아세요? 유대인의 최고 선행은 장례식에 참석하는 거예요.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행, 장례식 조문하는 겁니다. 이게 유대인들의 사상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최고의 영광으로 생각하는 게 뭔지 아세요? 운구하는 거예요. 관을 운구하는 거. 내 관을 운구해달라고. 그 부탁을 받는 걸 가장 큰 영광으로 여긴대요. 여러분은요? 일로 여기진 않죠? 아니, 뭔 또 초상이야? 아, 뭔 교회 장례식 이렇게 많네? 설마 그렇게 생각하면 안 계시죠? 영광스러운 거예요. 초상집 가는 게 잘 사는 비결입니다. 초상집 가는 게 더 나은 삶을 사는 비결이에요.